왜 궁금해? 여자친구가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왜 궁금해?
근데 그러니까 화내지 말고 해주세요.
호감 있으면 어쩔 건데? 제발 역지사지를 좀 해보세요. 당신 아, 네.
화내지 마세요. 무서워요 지금.
다시 돌아온 구을 상담도 엥. <laughs> 다시 돌아온 2탄.
다시 돌아온 구을 상담소 2탄입니다. 생각보다 와이프나 저한테 DM으로 개인적인 고민 상담 요청을 많이 하더라고요.
또 생각보다 조금 놀라운 사연들이 좀 많았어요. 사전에 저희가 영상 업로드를 할 거라는 거를 허락받았습니다. 재밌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평소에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법한 그런 고민들도 많았고 구울즈들도 함께 뭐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왜냐면 저희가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구울즈들의 고민들을 같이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고민이 있는데요. 이렇게 DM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구울 부부님의 의견을 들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제가 지금 중2인데 좋아하는 여자는 고3입니다.
아, 귀여워.
중2인가 봐. 저희 엄마랑 친하게 지내시는 엄마 친구분의 딸인데 오랫동안 못 보고 지내다가 얼마 전에 인스타 팔로우가 왔길래 봤더니 그 누나더라고요. 너무 오랜만이기도 했고 사진을 보니 예뻐졌더라고요. 그래서 누나랑 DM을 몇 번 주고받다가 연락처도 주고받고 이후로도 카톡도 하고 지내고 있어요.
네.
누나가 밥 한 끼를 사준다고 해서 봤는데 실제로 보니 더 이쁘더라고요. 이후로 계속 누나한테 카톡도 하고 가끔 전화도 걸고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카톡도 단답으로 오고 괄호 일십은 하지 않고 카톡 답은 옵니다.
귀여워.
전화는 거의 받지 않더라고요. 혹시 제가 부담스러운 걸까요? 포기하는 게 좋을까요? 남자답게 다가가는 게 좋을까요? 의리님, 여자 입장에서 조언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일단 너무 귀여운 사연이에요.
너무 귀엽다.
제가 만약에 이 고3 누나라면 정말 아무 사심 없이 귀여운 동생으로서 연락을 했고 밥도 먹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밥 한 끼 사준다고 하는 거는 좀 오해의 소지가 있지 않나?
전혀 없죠.
전혀 없어?
일단 고3 누나는 내년이면 성인입니다. 뭐 어찌저찌 해가지고 같은 지금은 미성년자라서 잘 되지 않겠지만 진짜 만약에 잘 된다 하더라도 그 누나는 이제 성인입니다. 마음을 접으셔야 돼요. 그냥 귀여운 짝사랑으로 끝날 남자답게 다가가는 거 <laughs> 절대 <laughs> 절대 하지 마세요.
우리는 중2니까 또래를 만나는 걸로.
보면은 누나한테 카톡도 하고 가끔 전화도 걸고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카톡도 단답으로 오고 전화는 거의 받지 않더라고요 하셨거든요. 그거 자체가 얘 지금 <laughs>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느꼈어. 이 언니는 벌써 느꼈어 지금.
요거는 우리 그냥 좋은 예뻤던 짝사랑으로 남기는 걸로.
그냥 넘어갑시다.
요거는 저도 가을님처럼 이쁘시고 착하시고 아름다운 분을 만나보고 싶어요. 가을님을 만날 수 없으니 다른 이쁜 분을 만나보고 싶어요. 찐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쁜 사람들은 어떤 남자 스타일을 좋아할까요? 참고로 저는 키가 182고 얼굴이 작아서 비율이 좋은 편이에요.
일단 사진 첨부 가능한.
얼굴이 작아서 비율이 좋은 편이에요. 요 분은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이쁜 사람들은 그래도 키 크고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멋있는 사람을 좋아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지 않아?
생각해서 나한테 어필을 한 것 같아.
응.
이쁜 사람들은 아무래도 비주얼적으로 우월한 남자를 좋아할까요?
아, 근데 그 사람마다 너무 달라요. 남자들은 잘 모르겠어. 근데 여자들은 이상형도 너무 다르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 남자는 잘생겼는데 친구가 봤을 땐 정말 못났을 경우도 정말 많고, 그래서 이거 너무 달라. 나는 쌍꺼풀 있는 사람이 좋을 수 있고 쌍꺼풀 없는 사람이 좋을 수 있고. 근데 키가 작다고 좋아하는 거는 못 본 것 같아.
아무튼 그러면 요분은 키가 182라고 하니까
일단 먹고 들어가. 스타일적인 부분도 남들이 선호하지 않은 옷은 되도록이면 입지 말고.
옷은 가급적이면 깔끔하게 입어야 되는구나.
무조건 깔끔하게 입고 머리도 깔끔하게 하고 손도 깔끔하게 단정하고 청결하게.
청결하게 좀 있어야 된다는 거지.
피부 좀 신경 쓰고.
피부 신경 쓰고.
그러면은 연애하기는 어렵지 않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세 번째 고민입니다. 이건 제가 읽어드릴게요. 구을 부부님, 저 고민이 있는데 제발 DM 좀 봐주세요. 3달 뒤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신랑입니다. 이거 저한테 온 거거든요, 이 DM이 사실.
아, 나는 처음 보네.
근데 좀 화가 났어요. 거절하고 난 후로도 친구랑 잘 지내왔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여자친구 생긴 이후로 간간히 안부 인사만 하고 보내던 중 그 여사친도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랑 결혼하게 되었다고 얼마 전에 연락을 받았어요. 진짜 이러면 안 되고 잘못된 걸 알지만 그 얘기를 듣고 난 이후부터 여사친이 신경 쓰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남사친이 어떤 사람인지 너무 궁금하고 나보다 못났으면 좋겠고 여사친이 갑자기 예뻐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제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서 다음 주에 청첩장 주고받을 겸 만나기로 했습니다. 압니다. 저 쓰레기 같은 거. 결혼할 와이프도 너무 좋고 이런 사람 두 번 다시는 못 만날 것 같아서 놓치기도 싫어요. 저 어떡하면 좋죠? 욕하셔도 좋아요. 저도 이런 제가 너무 싫네요. 아, 난 이 여자친구가 너무 불쌍하네. 이 남자를 믿고 이제 평생을 살아가야 할 텐데 이 사실도 모르고 결혼할 거 아니에요. 어찌됐건 5년 전쯤 저한테 고백했었던 여사친이야. 근데 거절하고 난 이후로도 친구로 잘 지내왔대. 얘가 나를 좋아하는 건 알지만 근데 뭔가 얘랑 인연을 끊기에는 아쉬웠던 거야.
나 요거는 요분한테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내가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랑이라고 했잖아.
3달 뒤에 결혼한대.
여사친뿐만 아니라 결혼하고 나면 다른 이성도 이뻐 보일 거야, 분명. 솔직히 냉정하게 말하잖아. 나는 만약에 내 친구였다면 나는 지금 그 결혼 멈추라고 할 것 같아.
어떤 말인지 알겠다.
그러니까
지금 유혹이 안 흔들려도 결혼하고 나서 또 다른 유혹이 왔을 때 흔들릴 사람이야.
일반적으로 내가 누군가랑 결혼을 하기로 마음먹은 예비 신랑이잖아. 그러면 다른 이성이 왔을 때 흔들림이 없지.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나한테는 지금 예비 신부가 가장 예뻐 보이고 가장 사랑스러워 보여야 이 시기에 다른 이성이 눈에 들어오고 예뻐 보인다?
눈에 들어와.
이 결혼 자체를 멈춰야 돼.
진짜 쓰레기 같은 생각이에요.
네.
결혼하지 마세요. 은희님, 커플젠가 영상 보니까 속궁합 잘 맞는다고 하셨던데 결혼 생각까지 하게 된 이유 중 하나에 포함이 되어 있을까요?
아, 나도 궁금하다.
<laughs> 만약에 맞지 않았다면 생각이 달라졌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결혼의 영향이 가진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성욕이 정말 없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속궁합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었거든요. 여태까지 한 번도. 근데 최근 들어서 그 생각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요즘은 조금 좀 적극적인 편으로 바뀌었거든요.
아, 너무 적극적이야, 자기 요즘에. 나 요즘에 힘들어.
<laughs> 그래서 제가
아니, 나쁘단 말은 아니다. 좋긴 좋다. 궁합이 잘 맞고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거네.
지금의 내 성욕이 그때도 있었더라면 안 맞았다? 이러면 결혼 다시 생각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나는 즐거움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결혼 생활에서 우리 둘만의 그런 즐거움을 못 느낀다는 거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저희 속궁합이요? 미쳤습니다. 일단 잘 맞는 게 좋다고 하고 정리를 하자. <laughs> 우연히 구을부부 채널을 보고 스며든 구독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21살 대학생인데요. 제가 평소에 영화 보는 걸 너무 좋아해서 얼마 전에 대학교에 있는 영화 동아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한 선배가 따로 영화를 보러 가자고 해서 가게 되었는데 함께 있는 시간이 너무 즐겁더라고요. 그 이후로 그 선배와 둘이서 영화를 한 두세 번 정도 같이 보고 커피도 먹고 데이트 같은 걸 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트지?
데이트지. 카톡도 자주 하고 가끔 전화통화도 길면 한 20분 하면서 친하게 지내고 있는데요. 그 선배가 저한테 호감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근데 같이 있으면 너무 재밌고 즐거운데 사실 저는 키가 큰 편이라 키 큰 남자를 좋아하는 편인데 선배가 키가 저랑 좀 비슷하거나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얼굴도 저는 곰돌이 같은 상을 좋아하는데 선배는 약간 공룡 중에 티라노사우루스 아시나요? 아, 물론 공룡같이 잘생긴 공룡상은 아니고요. 같이 있으면 <laughs> 대화도 잘 통하고 재밌는 건 사실이지만 외형적인 부분이 제 마음에 안 드는 게 어쩌면 좋을까요? 구울부부님의 좋은 의견 듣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한 30이나 30 넘어갔어. 나는 그러면 만나지 말라 할 것 같아. 이 외형적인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고 했잖아. 20대를 거쳐가지고 내가 30대가 됐어. 그러면 이미 나의 이성상은 좀 정해져 있거든. 조금 바꾸기 어렵지 않을까? 21살이면 나는 만나라고 얘기할 것 같아. 지금 이 나이에는 많이 다양한 사람을 만나보고 내 이성상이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이거든. 정해진 게 아니야. 바뀔 수도 있어, 충분히. 호감으로 만났는데 그거보다 그 이상으로 훨씬 좋아질 수도 있거든.
맞아.
그냥 만나면서 좀 알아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내적인 게 잘 맞는 사람도 만나보고 외적인 이상형도 만나보고 둘 다 내 이상형이 아니지만 나를 너무 좋아해줘서 한 번 더 만나보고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도 만나보고 이렇게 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야 나중에 이제 결혼을 하실 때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 그래.
연애를 통해서 정말 많이 배워요. 내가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도 다른 누군가의 가르침보다는 내가 겪고 내가 사람들을 만나서 쌓이면 <laughs> 쌓일수록 좋은데 그게 연애를 통해서 정말 많이 배우고 하거든요.
상처도 받아보고 즐거움도 느껴보고 다양한 감정들을 느껴봐야 돼.
솔직히 외모는 내 스타일인데 만났을 때 재미없다? 이러면 난 오히려 안 만나요.
자기야.
어?
그리고 공룡 중에 티라노사우루스 언제 만나보겠어?
오빠는 무슨 상이야?
다람쥐상.
어.
맞아. 좀 그런 것 같아. 나는 무슨 상이야?
자기는 약간 그 불려우상. 자기 불려우상.
맨날 이렇게 알겠어.
아, 내가 불려우상 좋아해 근데. 인스타그램으로 알게 된 3살 연상인 오빠가 있어요. 제가 인스타그램에 사진이나 스토리를 올리면 거의 첫 번째로 보고 좋아요를 누른다던가 하트를 눌러요. 연락은 안 옵니다. 처음에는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매일 이렇게 티를 내니까 그 사람이 궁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지. 근데 그 사람 인스타그램 팔로잉 들어가 보면 여자가 80% 이상이에요. 그래서 먼저 연락하기 꺼림칙해지는데 저한테 관심이 있는 건지 다른 여자들한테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건지 너무 궁금해요.
이거는 근데 여자로서 내 생각을 말씀을 드리자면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관심이 있는데 다른 <laughs> 여자들한테도 그럴 것 같아. 너는 감이고 나는 그냥 한번 먹어도 되나 싶어서 찔러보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난 안 했으면 좋겠어. 이 남자 별로 신경 안 쓸 것 같아.
요거는 조금 조심스러워야 된다고 생각한다.
만나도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아, 이런 고민을 보냈니?
<laughs> 내가 할게.
나 방법을 생각하고 있어. 내가 방법이 있었나? 무슨 이런 질문을 보냈어?
<laughs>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군님, 저도 방구 <laughs> 크게 끼고 싶습니다. 방구 크게 끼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많이 드십시오. 근데 나 냄새는 별로 안 심하잖아.
응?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이다.
드디어 마지막 고민입니다. 영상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즘 너무 큰 고민이 생겨 용기를 내어 연락드려 봅니다. 저한테는 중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낸 정말 친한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그 친구가 얼마 전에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해서 같이 보자고 해서 셋이서 보게 되었는데요. 이런 말하기 많이 민망하지만 너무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아, 좀 불안해요 벌써부터. 처음에는 이쁜 여자친구를 사귀게 된 친구가 부럽다 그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셋이 만나는 날이 횟수가 많아지더라고요. 친구 여자친구의 집과 제가 사는 동네가 가까워서 친구가 자주 불러서 자주 만나게 되었습니다. 보다 보니 성격도 평소 제가 원하는 이상형과 가까웠고 얼굴은 당연히 점점점 뭐 당연히 이쁘다는 말이겠죠. 단 둘이서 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친구에 대한 고민 상담을 자주 했었고 힘들어서 술 먹자고 한 적도 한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나진 않았는데 술 먹자고 몇 번 이렇게 했나 봐. 혹시 보통 이런 경우라면 친구 여자친구가 저한테 호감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정말 힘들어서 그러는 걸까요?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 흔들려요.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지만 자꾸 마음이 끌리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조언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머리 아파. 아, 근데 잠깐만. 아, 좀 머리 아프네?
어찌됐건 팩트는 그거잖아. 내가 친구의 여자친구한테 지금 큰 호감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이 친구의 여자친구도 보니까 이 친구한테 좀 끼를 부리고 있는 상황이네.
그치? 이 여자친구의 입장을 들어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laughs> 정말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여자라면 힘들어서 술 먹자고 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지.
고민 상담을 그 친구한테 할 수는 있다고 생각해. 자주 받고 친해졌고 술 먹자고 하진 않지. 이 여자도 좀 내가 봤을 때 정상적이지 않은 것 같고 친구의 여자친구를 좋아한다는 감정이 든다는 것도 정상적이지 않은 것 같아.
아, 이거는 나도 공감한다. 그냥 친한 친구의 여자친구를 일단은 호감을 느낄 수가 없어.
부러워할 수 있는데 몰라. 이것도 100번 양보해서 그러다 쳐. 근데 왜 궁금해?
여자친구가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왜 궁금해?
근데 그러니까 정리를 하는 게 맞아요.
호감이 있으면 어떨 건데?
친구의 여자친구가 자기한테 끼를 부리고 있는 상황이잖아. 나부터가 일단은 마음을 정리를 빨리 하는 게 맞고.
그리고 지금 이 여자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말씀을 하셨지만 또 어떻게 보면 그 셋이서 만났을 때 이분도 그 여자친구한테 호감 표시를 나도 모르게 했을 수 있거든.
저희 화 많이 났어. 화 내지 마.
했을 수 있거든.
무서워 지금. 화내지 말고 해주세요.
제발 역지사지를 좀 해보세요. 당신 아, 네.
화내지 마세요. 무서워요 지금. 이거는 입장 바꿔 생각하면 바로 딱 와닿겠다.
어,
만약에 내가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이 친구가 가장 좋은 대응은 난 말해줬으면 좋겠어.
어, 응, 응, 응,
예를 들어 구야, 내가 가을이를 좋아하게 됐는데 근데 나 처음에 그게 실수인 것 같아서 난 내 마음을 확실하게 정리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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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가을이가 자꾸 나한테 뭐 개인적인 사적인 연락이 자꾸 와서 그런데 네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얘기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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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미안해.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해주는 게 가장 내 입장에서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어, 아, 아. 그래, 친구가 알아야 셋이 만나는 일도 없어질 거고, 모르니까 계속 부르는 거 아니야.
차라리. 그치. 이게 친하게 지낸 친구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미 근데, 이미 일단 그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시키지 못할 정도까지 갔어.
아, 눈치 보이네.
아, 진짜 너무 화난다, 근데. 왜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건강한 생각을 갖고 연애를 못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고민이 필요했던 거야. 이거 누구한테도 얘기 못 하잖아.
못하지.
당사자분은 여자에 대한 마음을 빨리 정리를 하고 친구한테 솔직하게 말하고 용서를 구하는 게 난 맞다고 본다.
용서를 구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사람다운 도리지 않나 싶다.
맞아.
그나마 할 수 있는. 그래서 요거는
연이 끊겨도 말하는 게 맞다고 본다.
만약에 그래 이 여자랑 나랑 나중에 친구 버리고 사귀었다고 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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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남자한테도 똑같이 할 것 같거든.
나는 불안해서 이 여자친구를 내 친구한테 소개 못 시켜줄 것 같아.
이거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음,
이 여자분은 제가 볼 때는 좋은 사람까지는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끝이 났네요.
오늘 이제 구을 상담소 2탄 끝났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보내주신 상담 내용 보면서 여러 가지 고민을 가지고 사시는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 진짜 공감되는 것도 많았어. 재밌었고 친구들한테나 가족한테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한테 진짜 쉽게 풀 수 없는 고민들이 있다면 편하게 보내주세요. 저희가 컨텐츠로 이런 상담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앞으로 3탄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고민 상담을 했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고민 상담한 내용 중에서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에 자유롭게 넣어주십시오. 구독 누르는 거, 댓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과 알림 설정, 댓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네. <laughs> 시작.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댓글까지. 안녕.